네, 안녕하세요. 신사용입니다. 현재 시간 8시 7분. 집에서 나오기 전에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은평구 과자로, 은평구 응암동 갑니다. 준비하고 나오기 직전에 콜이 떴는데 안 잡았더니 추천가로 올라가서 바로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응암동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8시 36분 첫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응암동이고요. 그나마 제일 가까운 콜지는 응암동 감자탕 골목 그쪽이 제일 가깝긴 한데, 여기가 되게 조금 많이 어설픈 지역이라 응암 오거리, 응암동에 있는 대림골목시장 이쪽에서도 콜이 뜨긴 하는데, 이쪽은 솔직히 콜이 잘 안 뜨는 지역이, 은평구가 좀 힘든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서 예를 들어서 빨리 나갈 수 있는 지역으로 버스를 타고 나가는 게 제일 좋으니까 일단은 검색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제일 그나마 가까운 게 이제 동교동, 홍대, 신촌 이쪽 라인이고, 아니면 최대한 빨리 나가서 제가 좋아하는 강남으로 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 비가 좀 오는데 오늘 운전하시면서 꼭 주의 잘 살피셔갖고 운전하셔갖고 사고 없이 무사히 조금 긴장하면서 사고 없이 일을 잘 마무리하는 방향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파이팅! 네, 현재 시간 9시 48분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는 제가 항상 도착한 압구정역 근처에 있는 편의점에 도착해서 커피를 샀는데 콜이 하나 떠서 바로 운행하겠습니다. 신사동에서 출발해서 강남구 신사동 갑니다. 네, 현재 시간 10시 5분 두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신사동 마세라티 매장 앞이고요. 아이고 아깝다. 별내동 52,800포인트. 일단은 비도 엄청 많이 오고요. 지금 콜도 많이 뜨기 때문에 일단은 좀 집중 좀 해보겠습니다. 영상 찍는 게 지금 조금 우산도 써야 되고 핸드폰도 만져야 되고, 일단은 딴 데로 이동은 안 할 거고 여기 근처에서 콜 대기해서 또 콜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0시 40분 여기 마세라티 매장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콜이 이게 하나 떴었습니다. 근데 <laughs> 아, 간만에 지방 한번 가나 싶었는데 역시나 잘못 눌러서 고객님한테 전화했더니 깜짝 놀래더라고요. 웬 울산이냐고. 그래서 제가 좀 취소해달라고 했는데 취소를 너무 늦게 안 해주길래 제가 취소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다가 콜 대기하고 있었는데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논현동에서 김포 구래동 갑니다. 세 번째 콜이고요. 그러면 그쪽 가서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시간 11시 31분. 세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구래동 먹자 근처에 있는 근처는 아니고 가까운 아파트고요. 여기서는 구래 공영주차장, 구래동 공영주차장 찍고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다른 사람 잘 모르시는 분들은 거기 찍고 가면 되고, 저도 그쪽 방향으로 가서 콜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콜이 평일날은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이거 잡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되게 많이 했어요. 고민할 수밖에 없었고, 왜냐면 지금 강남에서 콜이 많이 있었던 상황이라서 오히려 수도권 서울 쪽 그런 거 이제 추천가 요런 것만 타도 훨씬 거리도 짧고 운행시간 짧고 그 다음에 금액은 좀 높게 형성된 콜이 훨씬 더 좋긴 한데, 아까 울산 콜의 가격적인 눈을 배려서 그러고 나서 조금 콜에 선택하는데 집중이 좀 안 되더라고요. 아쉬워서 그랬던 거죠. 그러면 일단은 역시 후회할 수밖에 없는 지역이긴 합니다. 차라리 조금 서울에서 조금 콜을 타다가 넘어와도 될 곳이긴 한데, 그래도 희망의 끈을 잡고 놓치지 않고 또 콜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영상 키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42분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 네, 구래동에서 동작구 상도동 갑니다. 그럼 그쪽 가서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2시 36분 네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뭐지? 네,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어디냐? 상도역이 제일 가깝네요. 여기서는 보통 다들 저기로 많이 가시죠. 노량진 그쪽으로 많이 가시죠. 근데 글쎄요, 여기서 고민이네요. 여의도랑 노량진 그쪽 라인으로 가볼까요? 저도 일단은 고민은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 서울 쪽에는 콜이 많이 있기, 여기 빼고 이제 뭐 강남이나 그쪽은 콜이 지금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이제 이따 아파트 빠져나가서 고민 좀 해보고요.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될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시간 1시 20분 여기는 어디냐? 신길역입니다. 아까 거기 상도동 도착해서 그 강남으로 가는 M버스를 놓쳐서 반대로 오는 걸 타고 신길역에서 내려서 이제 여의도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마침 여기 신길역 5호선 신길역 공영주차장에서 콜이 하나 들어와서 콜을 잡았습니다. 어디로 가냐? 성동구 금호동 1가로 갑니다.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을 켜겠습니다. 시간 1시 50분, 다섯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신금호역, 5호선 신금호역 근처고요. 여기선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야 될까? 신금호역 쪽으로 해서 청구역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 이쪽은 이 시간에는 좀 힘든 지역이긴 해요. 이 시간에는 힘든 지역이라서 일단은 어렵습니다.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금호동이나 이쪽에서 강남까지 셔틀 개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는 분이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3,000원인가? 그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해주시는 분이 있었던 걸로 있는데 아마 있지 않을까요? 근데 그거를 한 번도 이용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고, 아시는 분들 있으면 여기 댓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신금호역 쪽으로 가서 콜을 한번, 콜 방향을 봐야 될 것 같고, 키로수를 좀 넓혀서 좀 괜찮은 콜이 있으면 택시를 이용해서 콜을 잡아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수도권에는 애지간한 콜지에는 다 기사님들이 다 포진돼 있기 때문에 저한테까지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저한테 보인다고 하면은 택시까지 타서 콜을 잡을 생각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빈차가 되게 많아요. 금호동 쪽 이쪽은. 왜냐면 다 이쪽에 이제 택시 손님이 이용하고 다 이제 강남 쪽으로 빈차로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 하시고, 만약에 괜찮은 콜이 있으면 콜을 잡되 이제 택시는 수월하게 다른 지역보다는 수월하게 잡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일단 신금호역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2시 12분, 여기 신금호역 3번 출구고요. 제가 그 추천 도착지 3km로 해놨더니 한양대학교에서 맞춤콜을 받았습니다. 그 강남구 일원동 갑니다. 그쪽 가는 거는 지금 여기 수행 자전거가 있어서 자전거 이용해서 갈 거고요. 고객님한테는 시간을 고지하고 출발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을 켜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2시 56분.
여섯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아까 신금호역에서 한양대까지 가는 길이 한 절반 조금 안 되게 내리막길이어서 그래도 다행히 많이 힘들진 않게 갔는데, 한양대학교 안쪽까지 또 가는 게 이제 좀 걸리더라고요. 거기 처음 들어가 봤습니다. 한양대라는 데를 서울 살면서. 지금 여기는 대모산역, 수인분당선 대모산역 근처고요. 여기서는 N37번을 타고 강남 그 신사역까지 갈 건데, N37번이 저희 동네에 가는 버스예요. 그래서 솔직히 내리기 <laughs> 싫고 막 힘들고 막 이럴 때 그냥 이거 타고 쭉 집에나 복귀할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좀 아쉬워서 맨날 신사역에서 내리긴 합니다. 근데 아까 여기 근처에 이제 검색했더니 떠난 지 조금 돼갖고, 떠난 지 얼마 안 돼갖고 지금 조금 많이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뭐 그래도 16분이네요. <clears throat> 다행히 주차하고 뭐하고 하니까 시간이 좀 지나서 그래도 16분 정도만 기다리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서 신사역까지 라인이 조금 길어요. 그래서 시간이 대충 그래도 한 40분은 걸리네요. 그냥 이거 타고 더우니까 시원하게 버스 투어 하면서 가는 길에 콜이 있으면 잡고 내리는 걸로 한번 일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콜 잡고 영상을 켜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6시 27분. 여기는 신사역 7번 출구고요. 한 콜 더 타고 싶어서 지금까지 버텼습니다. 근데 안 뜨네요. 어떤 게 안 뜨냐면 복귀콜이 안 떠요. <laughs> 복귀콜 한 콜만 더 타고 싶었는데 안 떠서 지금 집에 가려고 합니다. 와, 진짜 복귀콜 잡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내려가는 콜이라도 좀 금액이 좋으면 내려갈 텐데 그런 것도 없고 해서 그냥 오늘 이렇게 마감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3시 전까지는 그래도 잘 타는데 그 위로 완전 지금 거의 3시간 반 동안 진짜 그냥 길바닥에 하나 떴다. 오, 예, 하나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어디 가냐? 북가좌동 갑니다. <laughs> 여기 잠원동에서, 잠원동 영동설렁탕에서 서대문구 북가좌동 갑니다. <laughs> 그러면 와, 그쪽 가서 마무리 영상을 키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7시 6분. 네, 마지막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6호선 증산역. 네, 여기 이제 창가가 있는데 건너가면 이제 은평구고 여기까지는 서대문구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오늘 마감을 하겠습니다. 복귀콜 잡으려고 진짜 한 3시간 반 동안 그래도 기다렸던 보람이 있네요. 마지막 이 근처 버스 타면도 그래도 한 번에 가니깐요. 자, 오늘은 3시까지 그래도 계속 많이 안 쉬고 움직였는데 3시부터 지금까지 이거 타기 전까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좀 복귀콜 잡고 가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기다렸는데 기다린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지금은 비가 안 오는데 아까 비 오는데 막 비가 많이 왔다가 많이 또 안 왔다가 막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히 사고 없이 안전 귀가하게 되어서 다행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비 오는 날 다들 무사고 복귀하셨을 거라고 하셨겠죠? 저도 무사히 복귀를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금요일 저녁, 또 금요일 저녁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요. 또 콜이 늦게 뜨거나 아니면 콜이, 요새 금요일 날이 조금 애매하긴 한 것 같아요. 어쨌든 내일 또 나와서 화이팅 해 봐야 되니까 또 집에 가서 푹 쉬고 내일 저녁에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